가평군 선거구 기초의원 가선거구에 출마한 자유한국당 최기호 후보는 십팔 일 오후 현지에서 선거사무실 개소식을 갖고 지방선거 승리를 다짐했습니다. 최기호 후보는 할 일 많은 가평 한 번 더 부려먹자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지지자들과 함께 필승의 결의를 다졌습니다.
우리 한국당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여기 있는 분들 다 관심 가지셔서 한국당이 가평에서 집권해서 어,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도록 많은 부탁드리고, 그리고 저 역시 에, 열심히 해서 어, 가평에 변화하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 잘하는 최기호! 최기호! 두 배로 일하는 최기호! 최기호! 한 번 더 부려먹자 최기호! 최기호!